카메라 roll, ready, action.
너 똑똑히 들어. 난 이제부터 엄마가 뭐라 하든 너한테 올 거야. 여기 올 때 이미 그러기로 결정했으니까. 그리고 난 더 이상 너를 핸드폰이나 노트북 동영상으로 보는 건 싫어. 그리고 내가 다시 왔을 때 너는 지금보다 훨씬, 훨씬 더 열심히 살아야 할 거야. 상체 운동도 지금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해야 하고, 하체 운동도 지금처럼 내버려 두지 말고 꼭 더 해야지. 나랑 살 건데. 우리 삼촌 칠 년 누워있다가 걸었어. 한쪽 다리 끌긴 하지만 지금 걷는다고. 그렇게 해야지, 너도. 나랑 살 건데. 안 돼도 해. 어떻게 되는 것만 하고 살아. 안 돼도 해. 적어도 장애인은 절대 안 된다는 우리 엄마한테, 세상에 나밖에 없다는 엄마한테 내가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! 엄마, 연하는 포기를 몰라요. 세상에서 제일 강한 아이예요. 내가 이렇게 당당히 말할 수 있게!